네, 선생님, 저희가 핑퐁 타워를 활용하는 게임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 지금 일 레벨과 이 레벨, 삼 레벨 점수를 한번 달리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때마다 점수를 어, 이번에는 한 번씩 그냥 하는 걸로 해볼게요. 그래서 정해진 횟수만큼 한 다음에, 자, 이거는 어, 그냥 여기서는 그냥 오십 점이라고 할게요. 제일 밑에 건 오십 점, 여기는 백 점, 이건 삼백 점, 오십 점, 백 점, 삼백 점.
어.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그냥 계산하면서 할게요. 한 번씩 하면서. 자, 이번 그냥 가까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가도 돼요. 가도 돼. 자, 준비. 가위바위보.
이렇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어, 어, 저희 먼저.
네, 하세요. 자, 오십 점짜리, 백 점짜리, 삼백 점 아무거나 먼저 넣어야 됩니다.
도전 아무거나. 이 가당 안 가, 가당 안 가니.
네, 그냥 저는 이거 넣죠 뭐.
단타.
자, 오십 점짜리 오십 점입니다, 저희는.
네.
네.
어.
오케이. 야.
삼백 점.
그래요. 삼백 점 뭐, 먼저?
오.
아,
아, 우리 거 넣어주면
아니, 아니, 이번에 아무거나.
응.
아무거나, 아, 색깔 상관없이.
이, 이거 아무거나 색깔 상관없이. 예. 아하.
어.
저는 그냥,
오케이. 아, 한탕, 한탕주의.
아, 삼백 점만 노리는구나. 그래.
아유.
아하. 그럼 나는 밑에 거 그냥 다 공략해서.
네.
자, 벌써 백 점.
어. 아, 이걸 따, 따가는 거구나. 네.
네.
네, 따라가는 거예요. 백 점. 저는.
어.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거기는 <laughs> 큰 걸 노려. <laughs> 나는, 나는 저축, 저축을 계속 할게.
재테크 작전처럼, 예. 예. <laughs> 좀, 저 복권으로.
<laughs> 오케이. 아, 이거 복권, 이것도 어렵네.
오.
오케이.
네, 복권.
아하.
역시, 한탕 노리면 안 돼.
오케이. 아, 이것도 어렵네. 그냥 이걸 노려야 되나.
어.
오케이. 아하! 야, 이 앞에 게 안 들어가니까. 오, 백
오!
오, 백 점.
점짜리. 이거 두 개 뜬 거랑 똑같네, 이거.
백 점 아무것도 아니야.
어, 네, 백 점.
삼백 점 있어.
백 점을 노려야겠네.
<laughs>
이거 엉뚱한 데 튀네.
어.
엉뚱한 데 튀어.
네.
나도, 뭐 점, 백 점?
아하.
아.
오케이.
어.
어우, 땅 이상해.
어.
<laughs>
여기 이상, 여기.
오케이. 백
오.
좋은 땅 가야지, 좋은 땅 가야지.
점. 나 이백 점, 우리.
오, 넘어갔다.
오케이.
네, 제가 먼저, 네.
예.
삼백 점.
아유, 오십 점짜리라도.
오!
어우, 큰일 날
오!
아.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야. 오케이. 지금 이백오십 점, 우리. 그냥 여기 못하면 지겠는데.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오!
나도 한번 삼백 점짜리 모처럼.
네. 됐다! 아!
아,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땅 이상해.
아.
오!
오! 삼백 점!
삼백 점.
잠깐, 이러면 우리 어려운데?
네.
저축이, 저축이 답이야.
저희가 이긴 것 같은데?
네, 삼백 점. 이길 수가 없, 이거 다 먹어야 삼,
네. 네, 다, 우리 지금 벌 육백 점이야. 아까 삼까지 해가지고. 네.
다 먹어야.
오케이. 자, 육백오십 점.
어.
오케이.
네, 아이고, 칠백 점.
오.
아이고, 부자다, 부자.
네.
역시.
오.
부익부 빈익빈이야.
그렇네. 지금 코로나 상황이랑 비슷하네. 안 되겠다. 그만해자. <laughs> 자, 자, 이번에는, 예, 자, 핑퐁타워 게임에서, 어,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점수를 차등으로 해서 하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런 게임도 한번, 어, 아이들, 어, 핑퐁타워 게임할 때 같이 한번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